어, 다니야. 아유, 오빠 왔어. 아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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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유, 괜찮아? 아유, 아유, 알아봐? 아유, 아유. 아, 좀 앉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휴.
네, 이거 치우고 문 잠깐 열어주세요.
아, 네. 어. 밥 먹어야지. 밥 안 먹으면 어떡해. 아, 아, 하지 마.
어, 그러면 여기 앉아, 여기 바꿔서 못 나오게 만들지.
야야. 아, 네.
그러면
아니야. 아유, 나오면 안 돼, 너무. 어.
둘이 들어서
괜찮아? 아유, 아유.
아빠 밥 먹으라고 해주세요.
밥 꼭 먹어야 돼. 어? 언니 걱정해. 어, 와니가 너 걱정해. 어딨나 찾아. 어? 밥 먹어야 된다고. 또 저녁에 언니랑 또 올 거야.
밥을 먹어야 이 수액도 끊고 그럴 텐데.
이제 쉬어, 이제 쉬어. 아이고. 왠지 뭐 쉬어야 빨리 나을 것 같아. 쉬, 쉬고 있어 이제. 밥 먹어야 돼. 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오빠 이따 저녁에 올게. 언니하고. 알았지? 쉬고 있어. 하지마, 하지마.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니 오빠입니다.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마지막 영상이 어, 울산 갔다가 이제 여행했던 영상 이후에 거의 열흘? 열흘에서 이 주 가까이 업로드를 못했는데요. 지난 그 기간 동안 좀 이런저런 일들이 있어서 업로드를 못했습니다. 혹시라도 와니다니 좀 궁금해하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근황 좀 말씀드리려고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희는 그 기간 동안에 이사도 했고요. 이사하는 영상도 브이로그 형식으로 촬영해서 업로드를 하려고 했는데 그때 좀 일들이 좀 있어가지고 이사하는 사람들이 돈 요구하고 몽골 사람들이 왔었는데 추가 요금 막 요구하고 이래가지고 되게 힘들게 이사를 했었어요. 요구했는데 안 주니까는 막 그냥 가버렸었거든요. <laughs> 아 참 별, 별일이 다 있었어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죠. 이것 때문에 조금 정신이 없었는데, 네, 다니가 좀 몸이 좀 많이 안 좋았었습니다. 지금 상태는 다니는 어, 병원에 입원을 하고 해 있는 상태입니다. 굉장히 급박하게 수술을 했었고요. 아, 정말 그때만 생각하면은 막 가슴이 먹먹하고, 강아지를 안 키우시는 분들은 이해를 못 하실 수도 있는데 강아지를 키우셨던 분들이나 뭐 현재 키우고 계신 분들은 좀 이해를 하실 수도 있으실 거예요. 저희는 이제 강아지를 웰시코기 두 마리를 키우고 있잖아요. 다니 같은 경우는 굉장히 활발한데 그 이사를 하고 바로 설 연휴가 시작됐었어요. 연휴 때 저희는 이제 막 정신없이 짐 정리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연휴 마지막 날이 됐는데 다니가 그 활발한 녀석이 그날따라 이상하게 가만히 있더라고요. 그 뭐, 뭐 이렇게 엎드려 있거나 구석에 가 있거나 안 보이는 데 있거나 막 뭔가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아가지고 어, 뭐지? 쟤 왜 저러지? 막 이렇게 했었는데 옆구리 쪽 어디를 이렇게 잠깐 만지려고 이렇게 했는데 애가 어, 비명 비슷하게 이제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뭔가 좀 잘못됐다, 병원을 데리고 가야겠다 싶어서 연휴지만 이제 연대가 있어가지고 이제 찾아서 갔어요. 갔는데 이제 그 병원에서 동네 병원이어서 뭐 이렇게 엑스레이 찍는 거 정도까지만 이렇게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타난 현상 같은 거는 큰 병원 가야 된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해가지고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이상한 뭐 동그란 게 뭐가 보이더라고요. 크게. 아무래도 큰 병원 가셔야 될 것 같다. 이게 좀 뭔가 좀 이상한 거가 있다. 이게 뭔가 식도도 밀어내고 있는 것 같고 이게. 그래서 큰 병원을 갔습니다. 서울에 있는 신촌에 있는 예전에 살던 동네인데 가서 뭐 씨티 촬영하고 뭐 이런 걸 한 것 같아요. 의사 선생님이 응급수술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말을 딱 하는데 아 진짜 아찔하더라고요. 그때 당시에는. 원래는 수술을 하려면 동의서도 뭐 써야 되고 검사를 먼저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거 없이 응급 수술이라고 바로 시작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비장에 그 이제 종양 같은 게 있었는데 좀 오래됐나 봐요. 저희가 따로 검사를 이렇게 한 게 아니라서 거기서 이제 출혈이 발생돼서 이거를 제거하지 않으면은 위험하다라는 말을 듣고 동의서 같은 걸 여러 장 사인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 사인하는데 좀 되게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너무 가슴이 아팠고요. 그때 당시에는. 바로 그때가 이제 저녁 일곱 시 넘었었는데 수술실 들어갔다고 이제 뭐 무사히 뭐 수술 마칠 수 있게 기도해달라는 문자를 병원에서 보냈는데 그 문자 받고 갑자기 눈물이 탁 나더라고요. 다니 언니는 뭐 엄청 울고 있고, 아, 그래서 이제 수술이 한 시간 좀 넘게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수술이 끝나고 이제 결과 사진 같은 거를 이제 보는데 막 되게 막 이렇게 주먹만한 거를 제거하고 혈액도 많이 흘렸다고 하더라고요. 그 수술하면서 개복 수술이라고 하니까 수술이 끝나고 바로 입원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박 오일째고요. 오늘이 오늘 퇴원하는 날이에요. 일단 수술 결과만 따졌을 때는 수술 자체는 잘 됐나 봐요. 그래서 이제 피 혈액 수치가 많이 떨어졌었는데 어 이제 많이 회복이 됐고, 조직 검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조직 검사 한국에서 되는 데가 없다고 하면서 외국에 보내야 된대요. 그게 한 빠르면 일주일이고 길면 이 주일 정도 이제 기다려야 되고 지금 그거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장 안 좋은 거를 얘기를 해줬는데 그게 뭐 출혈 때문에 어디 다른 부위, 정확한 용어가 생각이 안 나요. 뭐뭐 육종 뭐 거기에 이게 전이가 되면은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아, 그렇게 안 되기를 정말 바라야겠죠. 그거만 아니기를 진짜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를 기다리고 있고요. 면회를 매일매일 갔었어요. 첫날은 오 분밖에 면회가 안 돼가지고 오 분만 면회 가서 봤고, 이틀 전이랑 어제는 삼십 분 정도 면회가 허용이 돼서, 그래서 이제 밥을 안 먹는다 그래가지고 고기 삶아가서 주고 이렇게 하고 왔습니다. 다니를 봤을 때 지금 되게 활발히 움직이거든요. 근데 배 쪽이 막 피멍 비슷하게 되게 심하게 있어가지고 개복수술 했다가 이제 닫은 거라. 그래도 애는 되게 활발하더라고요. 원래 자기 모습처럼. 그게 참 짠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퇴원 상담 받고 다니 데려오려고 하거든요. 데려오면은 당분간 좀 무리는 안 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잘 관찰을 해야 될 것 같고, 겨-, 검사 결과도 기다려야 되고, 캠핑카 여행은 조금 당분간은 쉽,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애들 그 데리고 이렇게 어디를 떠난다는 것 자체가 그냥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단독주택으로 이사를 했기 때문에 어, 혹시라도 단독주택 궁금하셨던 분들 계시면은 제가 거기서 이제 생활하는 모습이라든지 뭐 저도 잘 몰라요. 사실 이사한 지 지금 일주일 조금 넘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모습들 촬영해서 업로드하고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캠핑카 여행 영상이 아닌 뭐 일상을 여행처럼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와니다니랑 지금 지내고 있, 있었거든요. 캠핑카 여행이 아니더라도 그런 브이로그라든지 뭐 주-, 전원주택, 전원주택은 아니죠. 단독주택의 모습이라도 좀 좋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댓글을 보면서 제가 힘이 나고 한 것처럼 구독자님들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해 주시고 좋은 댓글 남겨주시면 다니가 힘내서 잘 회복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좀 응원 부탁드리고요. 어, 저는 또 이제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근황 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오늘 오랜만에 촬영했고요. 네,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걱정됐어요. 응, 걱정됐어. 응, 응.
마음이 어떻겠니?
일로 와.
입이 좀 짧은 편일까요?
아니야, 아, 올라, 올리지 마.
네.
지금 병원에 와서 아예 안 먹고 있어가지고 내일 면회 오실 때는 좀 잘 먹던 거 혹시 있으시면 면회하실 때 급여를 한번 해달라고 하셨어요.
밥 안 먹어요? 아예 안 먹어요? 네네.
조시 선생님께서 직접 보호자님께서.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아침, 점심, 저녁은 아예 안 먹고 있거든요.
어, 아니, 아니야. 올라오지 마.
아무것도.
올라오면 안 돼.
아유, 아니야. 와니 봤어?
아니야.
인사했어?
아, 올라오지 마. 안 돼, 안 돼. 막 움직이지 마.
아니야. 오빠 왔어, 오빠.
다리 안 아파? 안 아파? 왜 밥을 안 먹어?
어, 오빠 왔어.
몸을 낮춰. 낮춰야 안 뛸 것 같아.
어, 손 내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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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왔어. 밥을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먹었어요?
네, 아침에도 점심에도 저녁에도 방금도 이제 시도해봤는데 일단은 저희가 식욕 테스트 할 겸 저희 원내 파는 맛있는 캔들 소부식 이렇게 소량해가지고 급여
네, 밥을 어떤 거 주시는 거예요, 여기서? 아, 캔도 안 먹어요?
아, 아파, 아파.
시도해봤는데 전혀 안 먹고 있거든요.
아, 진짜요? 아, 어떡하니? 밥은 먹어야 되는데. 인사하는 거야?
어, 야, 야, 나오지 마.
인사해. 와니도 걱정한다. 어, 어,
너, 너무 보고 싶었어.
어, 어, 어.
어, 너무 보고 싶었어, 진짜. 내일 맛있는 거 싸갖고 올게. 응.
어, 오빠 놓고 가는 거 아니니까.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어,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여기 있어야 빨리 나서, 빨리 나서야 가지 집에. 어휴, 야, 어떡하니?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왜 이렇게 떠냐. 미치겠네. 우리 나가야 되겠다.
어, 우리가, 우리가 없어야 애가 진정하지.
너무 떨어서 안 되겠어. 어, 어, 뛰지 마.
어?
뛰면 안 돼.
아니야, 여기서 있어. 오빠 또 내일 올 거야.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어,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어, 내일 올게. 알았지?
못 알아본 것 같아.
뭘 못 알아봐.
아니야.
어, 나와도 되는 거예요, 이제?
어, 오늘은 외부 면회로
아,
아,
돼가지고 외부에서
진짜?
정말요?
하시면 돼요.
아, 목대는 안 갖고 와서 어떡하지?
드디어 나왔구나. 배 좀 만져도 돼요?
배 만지면 안 될 것 같은데?
좀 아파할 수 있어요.
어, 일로, 일로, 일로.
배는 만지지 마.
아, 안 만져, 안 만져. 이따 잡으면 되지. 가자.
끝나면 저 벨 눌러주세요.
네.
네.
다니야, 오늘 외부면회구나. 어, 살이 너무 안 좋아.
어, 이쪽으로 앉을게.
어떻게 제가 좀 편하, 아니, 편하게 해줘.
어, 아니, 앉아.
살이 너무 많이 부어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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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니야, 언니 왔어. 왜 이렇게 떨어?
아가 외부 면회가 되는구나. 아, 너무 좋다.
먹을 거 안 먹었다고요?
죽은 안 먹었대, 죽.
고기는 먹었을까?
먹었겠지.
아니, 다니야, 배가 많이 부었더라.
부었어요?
예, 아까 잡으려고 보니까 살이 많이 부었어, 밑에가.
제발, 아니야, 건강하자.
아,
우리가 너 없으니까 아무것도 못하더라. 어? 그리고 다, 와니도 너 없으니까 계속 시무룩해져 있어.
너 찾아.
생기가 없어. 오빠 있어, 오빠. 어.
너무 좋다. 그래도 여기 나올 수 있는 게.
오빠한테 가고 싶은가 보네. 먹어야 될 텐데.
고구마 좋아하니까 먹겠지?
아, 안 먹어.
아, my God.
어떡해. 왜 안 먹어? 미안해. 왜 이렇게 안 먹지? 왜 이렇게 속상하게 안 먹어?
어, 너, 너무 아프다.
이거.
어, 고기는, 아, 고기는 먹네.
안 먹어.
안 먹네. 아이고. 먹어, 이제? 누가 맛을 알면 먹는다니까. 너도 이거라도 먹어. 맛있지? 잘 먹네. 옳지, 옳지. 먹, 맛있게 먹네.
아유,
그냥 먹기가 싫었던 거야. 그냥 뭔지, 뭔지 몰라서.
음,
많이도 하나씩 좀.
먹기 없는데.
없어? 아, 주지 마, 주지 마. 미안해. 다른 거. 아, 깜짝이야. 누가 짖었어? 얘 왜 이래, 오늘? 아니야, 너 왜 그래? 아, 먹을 거. <laughs> 하지 마, 씨. 좀 그렇다, 오빠는.
아, 이쁘다.
푹 쉬고, 아무 그냥 걱정하지 말고 푹 쉬어, 그냥. 알았지? 왜 이렇게 해맑어? 어? 너 뭐야? <laughs> 아니야, 하지 마. 짖으려고 그러지? 하지 마. 목소리 너 시끄러워. 하지 마.
어, 깜짝이야.
하지 마! 씨.
아니 아니야 너.
야, 짖으면 안 돼.
하지 마, 하지 마.
<laughs> 하지 마, 하지 마. 목소리 너 너무 커.
저희가 아, 혹시 뭐 먹었나요? 근데 저희가 뭐 다 먹여 먹어가지고
아, 예, 육포 먹었어요.
그 위에서 파는 거 그거 사다가.
그리고 저희가 밥 넣어준 것도 잘 먹었어요.
어.
아, 네. 들어가, 다니야.
저 배 이거 지금 수술한 데가 꼬맨 데가 보- 아, 해야 돼. 예, 알겠습니다.
어.
다니야, 들어가.
네. 아, 안녕하세요.
잘 지냈고요. 밥은 어제까지는 준 거 싹싹 잘 먹었었는데 오늘 아침에만 조금 남겼어요.
네. 음,
예, 오늘 아침엔 조금 남겼고 저녁은 아직 네.
저녁은요? 아직 안 먹나요? 저희가 싸운 거 줘도 되나요?
어, 아마 되시, 될 것 같긴 하거든요.
고기예요.
저희 근데 한 번만 물어볼게요.
네.
네, 내일 뭐.
네네. 다니야, 언니.
이제 내려가야 돼.
<laughs> 저기 앉아있어. 밥 아프니까 배 아프니까 앉아있어. 밥을 안 먹었어. 어어, 배 아프니까 앉아있어. 앉아있어. 어, 어. 내 칼라, 내 칼라 갖고 왔네?
어, 내 칼라도 안 했네, 그러고 보니까.
<laughs> 많이 먹어라. 맛있어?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니까.
얘 그렇게 자기가 그렇게 많이 안 먹어요. 먹어, 먹어, 먹어. 자기가 배부르면 안 먹어. 저녁 안 먹었대잖아. 맛있어?
잘 먹네. 많이 먹어라.
어, 오빠가 이거 삶은 거야. 니네 오빠가 사- 태어나서 처음 삶아봤을걸?
어, 고기를 삶는.
너무 질기게 안 삶았어야 되는데 말이다.
몰라, 와니가 잘 먹었어. 와니도 몇 개 주워 줘봐봐.
이거 먹고. 야, 뿌듯하겠다.
아, 와니가 불쌍해. 근데 너 안 아프니까 다니가 많이 아파서 잘 먹어야 되니까, 알았지?
잘 먹어야 돼, 다니야. 아, 아플 때 잘 먹어야 돼. 이게 단백질이니까. 소고기. 우리 다니가 소고기 이렇게 좋아했구나. 음, 아이고, 맛있네. <laughs> 언니가 밤에 가서 사온 보람이 있다, 야.
너 떨어진다 그렇게 하다, 와니야. 이만큼까지 나왔어 벌써.
다 먹었어? 배부른가 보다. 그만. 이제 그만.
어, 스스로 절제를 하는구나.
응. 많이 먹었다, 그래도. 그죠?
음, 삼분의 일 먹었나?
아니, 많이 먹은 것 같아. 아니야?
안 먹는데. 야, 스스로 절제를 하는구나. 손 조심해요, 손.
천천히.
자꾸 내려가요.
어.
꼬리가 없다 보니까.
아니야.
아.
보통 꼬리가 있으면 이게 딱 뒤에서 받쳐주는데
아, 하지마, 하지마. 아니야, 괜찮아?
아.
자꾸 흘러줘. 한 번씩 이렇게 위로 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네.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리 올리지 마.
괜찮아?
아, 진짜 환자 같다, 얘기하니까.
이제 집에 간다. 그래도 병원.
이거 봐, 너무 후줄근하다. 그러면 그냥 벗겨주시고 집에 그냥 옷 같은 거 입혀주시고 넥칼라 잘 해주시면 될 거예요.
아, 네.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내가 열어줄게.
아이고. 숟가락이 있어.
다니라고 적혀있는 숟가락이 있어. 이거 평생 이렇게 갖고 있어야 되겠다. 이것 봐. 다니.
야, 왜 이렇게 무겁냐? 어우, 무거워. 어우.
아유, 여기가 이렇게 그 요오드 그건가 보다.
배를 어떻게 잡을 수가 없어. 타, 타.
괜찮아?
아직 해명네 아이가. 차로 바로 가요.
아이고, 이게 얼마 만에 방문. 와니가 기다리고 있어.
아, 아니야. 검사 결과만 잘 나오게 진짜 매일매일 기도하자.
아, 찍지 마. 와니 봐. 아니야. 어, 아니야. 다녀왔어, 다니. 들어가, 들어가.
아니야. 아유,
아니야. 다녀왔잖아, 다니.
드디어 집에 왔네. 아유, 우리 애기.
여기 며칠 만에 왔어. 아, 목말랐구나. 와니, 아유, 동생 왔잖아.
<laughs>
좋아, 좋아. 아유, 좋아, 좋아.